지난주 국정감사에서 작심 발언을 쏟아냈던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 어제는 추미애 법무장관이 조목조목 반격에 나섰습니다.
총장이 장관의 부하가 아니라고 한 데 대해선 장관은 총장의 상급자라고 했고, 수사지휘권 발동은 비정상을 되돌리기 위한 것이었다며 윤 총장의 발언이 선을 넘었다고 말했습니다. 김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이 참석한 국회 법사위 종합국정감사. 지난주 목요일 같은 자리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쏟아낸 작심 발언에 대해 반박이 시작됐습니다. 윤 총장이 검찰 수사의 독립성과 중립성 때문이라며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 부하가 아니라고 한 것에 대해 추 장관은 상하관계라고 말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의 상급자이다.
상급자이다 맞습니다.
또는.
중형이 예상되는 사람들 얘기 하나로 총장의 수사지휘권을 박탈한 건 비상식적이라는 윤 총장 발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수사 지휘권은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놓기 위한 당연한 의당해야 되는 지휘권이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윤 총장의 거취에 대한 언급도 했습니다.
공개적으로 수사 지휘가 위법하다라고 확신을 한다면 응당 검찰의 수장으로서는 그 자리를 지키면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은 대단히 모순이고 착각입니다.
추 장관은 김봉현 전 회장 주장대로 술 접대받은 검사가 라임 사건 수사팀장이 된 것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윤 총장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옵티머스 사건을 무혐의 처분한 것도 감찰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국민의힘에선 추 장관과 윤 총장 국감 증언이 사사건건 엇갈리는 만큼 대질을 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장관님하고 윤석열 총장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대질국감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공직자로서는 예의가 있는 것이죠.
법무부 장관하고.
상급자와 하급자가 나눈 대화를 말하기에 적절하지 않다.
다만 국감 마지막 발언에서 추 장관은 올해 초 검찰 고위직 인사 때 윤 총장에게 인산을 요청했지만 윤 총장이 자기 사람이 드러나게 돼 거부했다는 사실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SBS 김수영입니다.